안녕하십니까, 면선생입니다. 오늘은 날씨도 흐리고 뜨끈뜨끈한 국밥 한 그릇, 돼지국밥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. 지역에서 유명한 곳인데 국물이 그렇게 좋습니다. 오래된 맛집인데 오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또 먼저 나오는 거 숫자만 넣고 그 다음 그 다음 숫자가 있잖아.
아, 막걸리, 야, 막걸리까지 한 잔 주는 거는 대박인데. 이모, 사리 하나만 더 주실래요?
하고 이런 또 찍어보. 어, 그거 안 주노?
이걸 고기에 같이 싸 먹으면 맛있대. 달짝지근해가지고. 아, 고추 진짜 맛있다. 어마어마하네.
잘 먹었습니다. 맛은 있네.